자, 우리 147쪽에 예제 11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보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차함수 최대최소 구할 때 크게 세 가지 유형 봤었어. 공통부분 있는 거, 또 완전제곱식 이용하는 거, 또 조건식 이용하는 거. 자, 그 중에서 첫 번째 공통부분 있는 문제. 자, 한번 보자고. X가 0부터 3일 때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플러스 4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 자, 문제 보니까 딱 공통부분 보이는 거 있어? 공통부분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공통부분 보이는 거 있지? 자, 그래서 공통부분 보이면은 어떻게 하면 돼? 우리 앞에서도 계속했듯이 치환. 그래서 한번 치환해 볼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t라는 문자로 한번 치환해 보자고. 자, 그러면은 우리 원래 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이거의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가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 이렇게 공통부분 나오는 이차함수 문제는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렇게 치환하고 나면은 그 치환한 문자 t의 범위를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야. T의 범위. 오케이? 자, 그래서 t의 범위 근데 어떻게 찾느냐? T의 범위 찾는 거는 우리 앞에 치환했던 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t. 자, 요식 보면은 어떤 모양이야? 이차함수 모양이잖아, t가. T가 x에 관한 이차함수식. 그래서 우리 t의 범위를 찾으려면은 저 이차함수식 가지고 최대 최소를 구하면 되겠다라는 거야. T의 범위, 즉 t가 언제 최소고 언제 최대냐, 그거 찾아주면 된다고. 자, 그래서 한번 구해보자. 근데 이차함수 최대 최소는 어떻게 구해? 그래프. 꼭지점 구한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 걸로. 자, 그래서 한번 꼭지점 찾아보자고. 꼭지점 찾으려면 표준형으로 바꿔줘야겠지, 우선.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꿔보자. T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바꾸면 표준형 되는 거 맞지? 자, 그래서 이 표준형에서 꼭지점 바로 얼마야? 1,2. 꼭지점 바로 찾을 수 있지. 그래서 이거 가지고 한번 그래프 그려보자고. 자, 그래프 그려보면은 원점이고 가로선이 x축, 세로선이 t축이지. 자, 이때 꼭지점 1,2고 1,2고. 자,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최고차계수 양수니까 아래 볼록. 아래 볼록 그래프. 됐어? 오케이. 자, 근데 이때 이 그래프 전체를 보는 게 아니지. 왜? 우리 x 범위 제한되어 있잖아. X 범위 어디로 제한되어 있어? 0부터 3까지. 0부터 3까지면은 그 해당되는 그래프 영역, 이 파란색 부분, 이 파란색 부분이 그래프 영역 해당되는 부분이지. 자, 여기서의 그럼 최대 최소는 언제야? 최소는 여기 꼭지점일 때 최소겠고, 최대는 x가 3일 때. 자, 그래서 최대값은 저 우리 t는 x-1의 제곱 플러스 2라는 식에다가 x 대신에 3 대입해주면 되는 거지. 3 대입해주면은 최대값은 6이고 최소값은 꼭지점 좌표니까 y좌표인 2. 해서 t가 최소가 2고 최대가 6이니까 t의 범위는 최대 6이고 최소는 2더라. 이렇게 범위 찾아줘야 된다고, t의 범위. 그리고 나서 t의 범위 찾고 나면은 다시 원래 문제로 돌아와서 y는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에서 이걸 최대 최소, y는 그럼 t에 대한 2차 함수식이니까 2차 함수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 똑같이 하는 거지. 그래프 그리기, 꼭지점 찾고, 그래서 표준형으로 먼저 바꾸자. 표준형 바꿔주면은 t-2의 제곱 플러스 0, 상수는 없겠네. 근데 범위가 어디라고? 2부터 6까지. 자, 그러면 이거의 꼭지점은 2,0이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그래프 그려주면은 0, 2. 가로축이 t축이고 세로축이 y축. 2,0이 꼭지점이고 그리고 아래 블록이야 위로 블록이야? 아래 블록이지. 양수니까 최고차 계수가. 그래서 아래 블록 그려주면은 요런 모양이고, 그리고 해당되는 영역은 우리 t의 범위가 2부터 6까지니까 2부터 6까지 여기 해당되는 그래프 범위는 여기겠네. 오른쪽. 그래서 최소는 언제야? 최소는 꼭지점일 때가 최소고 최대는 t가 6일 때 최대. 그래서 최대값 구하려면은 t 대신에 6 대입해 주면은 4의 제곱이니까 16이고 최소값은 0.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공통 부분 나오는 이차함수 문제 있으면은 가장 중요시해야 되는 게 t의 범위 생각하는 거. T의 범위 빼먹고 하면 안 돼. T의 범위 생각하는 거. 자, 그러면은 밑에 확인 체크 179번 한번 풀어보자. 179번. 자, 179번 한번 보니까 어때? 여기서도 공통 부분 바로 보여? 그치? X제곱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4. 자, 근데 여기서 끝이야? 아니지. 왜? 뒷부분 보니까 뒷부분 3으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4x 또 있네? 여기도 하나 더 있지? 그래서 이렇게 공통 부분 보이면 어떻게 한다? 치환한다. 치환하기. 그래서 치환해 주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4x 이거를 t라고 치환하면은 우리 원래 식은 어떻게 바뀌어? Y는 t 플러스 5 곱하기 t 플러스 2 더하기 3 곱하기 t 플러스 5. 이거의 최소값 구하는 거지. 자, 근데 이거의 최소값. 자, 일단 전개 마저 해주자. T제곱 플러스 10t 플러스 15. 자, 근데 이렇게 치환하고 나면은 뭐 하라고? T의 범위 생각하라고. T의 범위. 치환한 문자에 대한 범위. 그거 어디서 찾는다? 앞에 치환했던 거. X제곱 플러스 4x가 t라는 거 가지고 구한다고.
그래서 아까 어떻게 했어? T가 x에 대한 2차 함수니까 그래프 그려서, 그래프 그리려면 꼭지점 알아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주면은 t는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되고, 그럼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고 그래프 그려주면 원점 가로축이 x축, 세로축이 t축, 꼭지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하고 아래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 볼록. 최고차 양수니까. 그래서 그려주면은 이렇게 아래 볼록 그래프 되겠네. 자, 근데 이때 t의 최대와 최소 구해야 되니까 범위 구해야 되는데 우리 x 제한되어 있어? X 제한 없지. X 제한 없는 거라면은 그냥 전체 범위라고 생각하면 돼. 실수 전체. 그래서 실수 전체에 대한 그래프 범위는 그냥 전체지. 그냥 있는 그대로 해당되는 범위는 있는 그대로. 자, 그리고 이때 그럼 최소는 언제 가죠? 최소는 꼭지점에서 갖겠네. 최소. 그리고 최대는 뭐 무한대까지 올라가니까 최대값은 없다. 그래서 최대값은 없고 최소는 마이너스 4니까 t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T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 t의 범위 찾고 나면은 다시 원래 문제 돌아와서 t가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써주고, 이제 원래 문제 표준형으로 바꿔야겠지. T 플러스 5의 제곱 마이너스 10. 그럼 꼭지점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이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그래프 그려주면은 원점 가로축이 t축, 세로축이 y축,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꼭지점이고, 아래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야? 아래 볼록이지. 아래 볼록 그려주면은 해당되는 범위는 어디부터라고? T의 범위 마이너스 4부터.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부터 시작되는 범위 해당되는 그래프는 여기 꼭지점보다 오른쪽부터 이쪽 부분이지, 이쪽 부분. 자, 그럼 여기서 이 파란색 그래프에서 최소값 찾으라는 거니까 언제야? T가 마이너스 4일 때 최소값겠네. T가 마이너스 4일 때니까 대입해 주면은 1 더하기 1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9 해서 최소값 구해주면 되겠어. 그래서 치환하는 문제는 항상 t의 범위 생각하는 거 잊지 말고. 자, 넘어가서 148쪽에 예제 12번. 자, 예제 12번 보면은 자, 1번부터 같이 볼까? X, y가 실수일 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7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자, 최소값 구해달라니까 한번 문제 보자고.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7의 최소값인데, 자, 우리 앞에서 2차 함수 어떤 거였어? Y는 x에 대한 2차 형태, x는 2차식이고 y는 1차식이었다고. 근데 이 문제 보니까 어때? X도 2차식이지만 y도 2차식이지. 자, 이런 거 둘 다 2차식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둘 다. X도 완전 제곱식 모양, y도 완전 제곱식 모양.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자고. 완전 제곱식 모양 만들기 위해서 x는 x끼리 묶어주고 y는 y끼리 묶어줄게. 근데 y 앞에 계수에 2 둘 다 있으니까 2로 또 묶어줘서 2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7 됐어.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준다고. 자, 완전 제곱식으로 어떻게 만들어줘? 앞에 x 부분은 상수 얼마만큼 추가돼야 돼? 플러스 9만큼. 왜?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법이 1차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더해주는 거지. 절반이 마이너스 3이니까 제곱하면은 플러스 9. 그 뒤에 y 쪽은 플러스 1만큼 하면 되겠네. 절반 제곱이니까. 자, 근데 여기 없던 수 더해준 거잖아. 없던 수. 그럼 빼줘야겠지. 새로 만들어줬으니까 없애줘야 되겠네. 그래서 빼기 9 해주고 빼기 2 해줘야 돼. 2. 왜? 뒤에 1 추가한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앞에 괄호 앞에 플러스 2 있으니까 추가된 거는 플러스 2만큼 추가된 거지. 괄호 안에 플러스 1이 추가된 거고 괄호 밖에서 전체적으로는 2만큼 추가된 거니까 밖에서 2만큼 빼줘야겠네.
자, 그래서 정리해 주면은 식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2 곱하기 y 플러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완전 제곱식 만들고 나면은 뭐 이용해야 되냐면은 우리 실수의 성질. 실수의 성질 뭐냐면은 실수는 제곱을 했을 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지? 그치? 실수의 성질. 자, 그러면 우리 앞에 x-3의 제곱, 이거 실수의 제곱 형태잖아. x-3의 제곱 형태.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뒤에 y 플러스 1의 제곱, 요것도 실수의 제곱 형태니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네. 자, 그러면 이 전체 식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각각의 항들이 제일 작은 거 일때 선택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제일 작을 때는 언제야? 0일 때. 0 더하기 0 마이너스 4. 이게 최소값이지. 마이너스 4가 최소더라. 됐어? 자, 2번도 같이 한번 해볼게. 2번. 6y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의 최대값 구하라네. 자, 근데 이거 어때? 이번에도 x가 2차고 y가 2차. 둘 다 2차네. 이런 경우 어떻게 하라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된다고. 그래서 x는 x끼리, y는 y끼리 한번 묶어볼게. 근데 x, y 둘 다 최고차가 음수니까 마이너스까지 묶어줘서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의 y제곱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12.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완전 제곱식으로 만든다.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상수항 필요하니까 자, x 쪽에서는 플러스 4만큼 추가되면 되겠고 y 쪽에서는 플러스 9만큼 추가되면 되겠네. 자, 그럼 새로 만들어줬으니까 없애줘야 되니까 바깥 쪽에서는 플러스 4 플러스 9 해줘야 되는 거 보여? 괄호 앞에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니까 없애주려면 플러스로 없애줘야겠지. 오케이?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 자, 그러면은 자, 봐봐. 우리 아까 실수의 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실수의 제곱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아? 그치? 마이너스 1 곱해줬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거의 최대값 구하래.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는 거니까 각 항들이 제일 클 때가 최대값이겠네. 그래서 제일 클 때 0일 때 0 더하기 0 더하기 1이니까 최대값은 1이더라. 됐어? 이 완전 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주면 되겠어. x도 2차, y도 2차일 때. 자, 그리고 밑에 예제 13번. 예제 13번 보니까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일 때 실수 xy에 대해서 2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 구하라. 최소값. 자, 근데 이렇게 y 조건이 있으면은 가장 쉬운 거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바로 이 조건을 원래 식에다가 대입해줘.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2x제곱 플러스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의 제곱 정리해주면은 2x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 정리해주면 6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고 이거의 최소를 구하라는 거잖아. 맞아? 맞지? 자, 근데 어때? X의 2차식이니까 2차 함수 형태 맞아? 2차 함수의 최소값 구하는 문제라고. 2차 함수 최소값 어떻게 구했어? 2차 함수 최소값은 그래프 그려서 그래프 그리려면 꼭지점 알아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주자. 6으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9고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은 안에 상수 쪽에 플러스 1만큼 해주고 바깥쪽에는 마이너스 6 해줘야겠네. 괄호 밖에 6이 있으니까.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6 곱하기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이고 이거의 최소값. 그러면은 꼭지점이, 자, 꼭지점이 어떻게 되냐면은 마이너스 1,3이고 그래프 형태는 어떤 형태야? 최고차에서 양수니까 아래 볼록. 아래 볼록이니까 언제 최소값을 가져? 꼭지점에서 최소값 갖겠네. 마이너스 1,3에서. 그럼 최소값은 3이더라. 되겠어? 오케이. 자, 그럼 밑에 확인 체크 183번 한번 풀어볼까? 183번. 자, 183번 보니까 어때? Y는 2x-1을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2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근데 어때? Y 이거 조건식이지, 조건식. 조건식 나오면은 바로 그냥 대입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대입해서 조건 한번 식 정리해보자고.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의 제곱 정리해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니까 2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긴 해. 이거의 최대값 구하라. 자, 이차함수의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네. 이차함수 최대값 그래프 그려주면 되겠지. 그래서 표준형으로 만들어 보자고. 마이너스 2로 묶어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 그리고 완전제곱곱 만들어야 되니까 상수만큼 플러스 1 해주고 뒤에는 플러스 2. 그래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 이때 꼭지점 좌표는 1,1이고 그래프 모양은 어때? 위로 볼록이겠네. 자, 그럼 이 그래프에서 최대는 언제야? 꼭지점일 때. 꼭지점 1,1이니까 최대값은 1이더라. 되겠어? 오케이. 자, 이렇게 조건식 나오면은 그냥 바로 문제에 대입해주면 되겠어. 대입. 오케이.